이름과 나이밖에 없는데 혹시 이순삼이라는 분 아시나요?
몰라요.
모르세요? <laughs> 네, 모르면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순삼이가 이순삼이? 이순삼이?
오십오 년생입니다. 여자분이고요.
이순삼이가 누구야? 근데 이게 불리는 이름이야? 아닌데.
다른 뭐 예명이 있다는 건가요?
아니, 이, 이 양반이 브라운관에 나오는 사람이 아닌데?
네. 네.
어. 브라운관에 나오는 사람이 아니고, 나 그냥 나오는 대로 얘기해도 돼?
네네네.
요새 텔레비에 많이 나오는 아저씨들 마누라 아니야? 요새 많이 나오는 아저씨 아, 아줌마래.
네.
대선에 뭐 나오는 아저씨 아줌마인가 봐.
아, 맞습니다.
어.
네.
근데 보이는 사람이 있기는 해.
누구요?
나이 먹은 아저씨. 아, 근데 왜, 왜? 저 국회의원 마누라야? 또?
네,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타고난 사주가 어떤지, 이 사람.
이분을 볼 때 왜 나쁘지가 않지?
네. 좋아요?
<laughs> 모르겠어.
그래요? <laughs>
누군지 모르겠는데, 하여간 이, 이게,
뭐가 나쁘지가 않아요? 나쁘지 않다는 게 어떤 겁니까? 기운이 좋다?
음,
이런 건가요?
이 상대 배우자의 기운인 건지, 이분이 막 그렇게 나대는 분위기는 아니야.
네.
이분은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것 같아. 외모도 막 그렇게 막 이쁘지 않아. 이, 이, 이게 막 체구가 나처럼 막 좋고 이러 보이지 않아.
네. 네.
근데 왜 웃지?
이분이요? 이분이 웃고 있나요?
응.
기쁨의 웃음인가요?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나쁘게 웃는 것 같지는 않아. 그냥 누군지 얘기해주고 합시다.
그러면 선생님이 말씀을 가리실 것 같아서
예. 아니, 안 가려요. 이제는 안 가려. 이제 나도 막 가기로 했어. <clears throat>
그냥 미래를, 이분의 미래를 조금만 좀 봐주세요.
근데 미래가 뭐 어떻게 뭐 높은 자리에 올라가냐 그걸 물어보는 거야?
네, 그것도 그렇고 뭐 내년에 운세가 좋은지, 운기가 좋은지.
응. 아니, 지금 좋다니까? 지금 이 사람 그냥 나한테 달랑 육십, 뭐 오십오 년생이라며, 뭐 이순삼이라며.
네. 네.
이순삼이 누구, 이순삼 씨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동안에는 그늘 아래 앉아 있었어.
네. 네.
근데 이분이 막 활동하고 움직이는 걸로 보이지는 않는데 이분 주변이 뭔가 밝은 웃음이 온다고 지금. 응, 그러니까 뭔가 뭔가 빛이 들어온다? 그런 느낌이야. 인지는 뭐 생뚱맞게 먹어서 대도 않게 갖고 와갖고 <laughs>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진짜 내 연예인 맞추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분이 그래. 근데 주변이 좀 밝아. 그전에는 이렇게 어두웠어. 뭔가 욕도 많이 먹고 이 양반이 욕을 먹은 건 아니야. 근데 이 양반 옆에 있는 사람이 그랬는지 어쨌는지 하여간 모르겠어. 하여간, 하여간 말도 더럽게 많았어. 응? 말도 더럽게 많았는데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다르게 뭔가 빛이 들어와. 밝은 빛이 이렇게 보여. 이분 저기지.
홍준표 씨 아내
그래.
그런 것 같아서.
네.
음. 뭔가 상승하는, 뭔가 밝은 기운이 들어와. 지금. 지금. 근데 웃어.
그게 현재인가요? 아니면 이제 크게 말씀하신 건가요?
차후 두세 달 정도? 뭔가 좀 기류가 좋은데? 지금 기류는 이제 홍준표 씨 사모님이라며, 와이프.
네.
음, 그래서 욕을 많이 먹었구나. <laughs> 근데 지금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갔으면 이렇게 올라섰어. 그래서 주변이 밝아지고 있어. 근데 더 이제 잘 하셔야 되겠지? 아직 뭐 남았으니까. 음. 아직 저기 뭐 그쪽 저기는 안 찍혀, 안 결정 안 됐잖아요.
네.
어, 그러니까 밝은 기운인데 웃어. 아, 이분이 저기야.
네.
음, 나한테 왜 그래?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그래, 지금 밝어. 밤은 당, 당분간 밝을 것 같아. 왜냐면 이분은 그, 아, 그 아저씨가 욕을 먹을 대로 그동안에 잡수셨잖아? 막 그동안에 많이 두고 이렇게 하셨잖아?
네.
그래서 뭐 검증단 도마대에 올라갈 일이 있나? <laughs> 뭐 까면 또 나오고 뭐 털면 안 나오는 건 없겠지만, 아니 그래, 지금은 밝아요.
음,
지금 현재로 밝아. 밝아서 주변이 환해. 그렇게 보여. 네, 감사합니다.
마무리할게요.